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표가 매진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우선 are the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표가 매진된 이라는 의미로 tickets sold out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뒷부분에 있는 sold out 하면 매진이 된, 다 팔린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가 모두 팔렸는지 표가 매진이 됐는지 궁금할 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리고 ticket 하면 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Are the tickets sold out? 표가 매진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아예 표가 없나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우선 you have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표가 아예 없는 이라는 의미로 no ticket at all 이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뭔가가 아예 없다, 아주 없다 이러한 표현으로 have no at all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역을 하면 you 당신은 have no ticket 표가 없나요? 가지고 있지 않나요? At all 전혀, 아예. 그래서 아예 표가 없는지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You have no ticket at all. 아예 표가 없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다음 기차 몇 시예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우선 what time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다음 기차 라는 의미로 is the next train 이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말 그대로 다음 기차는 영어로 next train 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맨 앞에 있는 what time 몇 시인가요? 즉 시각 또는 시간을 물어볼 수 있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다음 기차가 몇 시인지 궁금할 때 물어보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at time is the next train? 다음 기차 몇 시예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뭘 도와드릴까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what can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도와주다 라는 의미로 help 대신에 do for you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직역을 하면 what 무엇을 can I 내가 do 할 수 있나요? For you 당신을 위해서. 그래서 상대에게 뭔가 도움을 드리고 싶을 때, 도와주고 싶을 때, 또는 내가 상점에 갔을 때 거기 직원이 뭘 도와드릴까요? 라는 의미로도 쓰면 됩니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What can I do for you? 뭘 도와드릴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옷을 둘러보고 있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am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옷을 둘러보다 이러한 의미로 looking for the clothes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am looking for 하면 뭐뭐를 찾고 있다 또는 뭐뭐를 보고 있다 이러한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맨 뒤에 있는 clothes 하면 옷, 의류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내가 옷을 둘러보고 있는 중이다. 옷을 찾고 있는 중이다 라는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 am looking for the clothes. 옷을 둘러보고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냥 구경 중이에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am 이라는 표현으로 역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그냥 구경 중인 이라는 의미로 just looking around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구경 중인 할 때는 looking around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ook 보다, around 하면 둘레를, 주변을. 그래서 내가 상점이나 매장에 들어갔을 때 무엇을 딱히 살려고 정하지 않았을 때 그냥 둘러보고 있다, 구경 중이다 라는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just 하면 그냥, 단지 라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am just looking around. 그냥 구경 중이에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저것 좀 보여주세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please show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저것 좀 이라는 의미로 me that one 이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that one 하면 저것 좀, 저것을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ow me 하면 나에게 보여주세요. 즉 내가 상점에 들어갔을 때 뭔가 마음에 드는 제품이 생겼을 때 저것 좀 보여달라 이러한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쇼핑을 할 때 많이 쓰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Please show me that one. 저것 좀 보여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저한테는 너무 작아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t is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나한테는 너무 작은 이라는 의미로 too tight for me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너무 작은 이라는 의미로 too tight, 이때 tight 하면 꽉 끼는, 쪼이는, 너무 작은 이러한 의미로 tight 라는 형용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내가 입어봤는데 옷이 또는 어떠한 제품이 너무 꽉 낀다, 너무 딱 맞는다 이러한 의미에서 써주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t is too tight for me. 저한테는 너무 작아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저한테는 너무 느슨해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우선 it is 라는 표현으로 역시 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뒤에는 저한테는 너무 느슨한 이라는 의미로 so loose for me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전에는 너무 꽉 끼는, 너무 작은, 이번에는 너무 큰, 너무 헐렁한, 너무 느슨한 이러한 의미로 loose 라는 형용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제품이 나에게 너무 느슨하다, 헐렁하다, 크다 이러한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t is so loose for me. 저한테는 너무 느슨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다른 사이즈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우선 are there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다른 사이즈 라는 의미로 any other sizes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are there any 하면 뭔가 있나요? 뭐뭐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is there이 아니라 are there 이라고 썼기 때문에 뒤에는 복수명사, 단수명사가 올 때는 is there any, 그리고 뒤에 복수명사를 써주실 때에는 is there any가 아니라 are there any 라는 표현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other sizes 하면 다른 사이즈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다른 사이즈가 있는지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Are there any other sizes? 다른 사이즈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표가 매진인가요? Are the tickets sold out? Are the tickets sold out? Are the tickets sold out? 아예 표가 없나요? You have no ticket at all. You have no ticket at all. You have no ticket at all. 다음 기차 몇 시예요? What time is the next train? What time is the next train? What time is the next train? 뭘 도와드릴까요? What can I do for you? What can I do for you? What can I do for you? 옷을 둘러보고 있어요. I am looking for the clothes. I am looking for the clothes. I am looking for the clothes. 그냥 구경 중이에요. I am just looking around. I am just looking around. I am just looking around.
저것 좀 보여주세요. Please show me that one. Please show me that one. Please show me that one. 저한테는 너무 작아요. It is too tight for me. It is too tight for me. It is too tight for me. 저한테는 너무 느슨해요. It is too loose for me. It is too loose for me. It is too loose for me. 다른 사이즈 있어요? Are there any other sizes? Are there any other sizes? Are there any other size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